주말 사이 서천에는 243mm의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. 특히 서면과 판교 지역은 300mm 육박하는 폭우가 쏟아졌고 종천과 비인, 기산, 마서 순으로 천둥번개를 동반한 많은 강수량을 기록했습니다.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교통통제와 주택 파손 등 크고 작은 피해가 잇따랐습니다. 비가 내리면서 지반이 약해진 탓에 서천읍 군사리 한 주택으로 토사가 흘러내리면서 주택 외벽이 파손됐고 문산면 은곡리에선 전신주가 넘어져 주택을 덮쳤습니다. 이 사고로 거주민 2명은 이웃집과 자녀 집으로 대피했습니다.
무너지는 소리가 나니까는 막 코드만 텔레비 나갔겠니. 언제가 한번 내가 나갔거든 텔레비가.
이게 번개 치는 줄 알고.
예, 번개 치는 줄 알고 그것만 빼러 댕겼단 게. 그랬더니 나중에 나와 보니까 이렇게 생겼더란 게. 놀래기는 말할 거 있어. 근데 어찌 그냥 그 생각만 하면 막 자다가 깜짝 놀래지고 깜짝 놀래지고 막. 아이고. 그래가지고 지금도 막 심장 떨리다니 지금 약 먹었는데도.
앉으려고 한 게 막 어디서 막 무너지는 소리예요. 그래서 깜짝 놀라서 이게 뭔 소리라니 그런 게 지붕이가 뭐 올라앉았어. 그래서 나도 무엇이 올라앉았니? 그러고서 와서 봤더니 저 전봇대가 올라앉았더라고 참.
농경지 침수 피해도 잇따랐습니다. 웅천천 주변의 벼와 밭작물 560헥타르와 원예작물 0.8헥타르가 물에 잠겼고 지성면 흥민저수지 옆 등 도로 3곳도 유실됐습니다.
농사를 짓기 시작한 지가 한 10여 년 됐어요. 10여 년 됐는데, 예, 처음 이게 이 재해를 본 것은 참 처음인 것 같습니다. 예, 너무 와 보니까 너무 당황스럽고 또 그러네요. 예. 와 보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지금 이거 어디 보시다시피 지금 다 침수가 돼가지고 배를 띄워도 이게 지금 가능이 될 것 같지 않습니까? 참 너무 허무합니다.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.
1일 현재 각 실과사업소 읍면 공무원들은 비상근무 체제에 돌입했고 도로 유실 등의 피해는 복구를 완료했습니다. 기상청은 2일 오전 6시를 기해 호우주의보는 해제했지만 3일 서천 지역에 30mm의 비가 더 내릴 것으로 관측되며 급경사지, 절개지, 산사태 위험지역 등 특별점검이 필요한 상황입니다. 군은 이와 관련해 하천변이나 재해 발생 우려 지역 등의 예찰 활동과 피해 지역의 신속한 복구에 나선다는 방침입니다. SBN 뉴스 김가람입니다.